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6월 마지막 공모주가 끝났습니다. 조금 전에 싸이닉솔루션 청약이 끝났는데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에 비례 경쟁률 올라가는 속도가 거의 5G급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청약 수량을 급하게 조정을 한번 했는데 여하튼 마지막까지 비례 청약을 고민하셨던 분들이 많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결과를 보면 19만 5천 계좌가 참여를 했고요. 증거금이 4.4조 원이 들어왔고 비례 경쟁률은 4297대 1이었는데요. 어제 예상을 했던 것보다 계좌 수는 약간 적었고 경쟁률은 약간 더 높게 나왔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예상했던 것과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균등 배정으로 두 주는 확정적으로 받고요. 24%는 세 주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저도 두 계좌를 청약을 했거든요. 한 계좌 정도는 세 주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례 배정은 청약 수량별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아마도 가성비 청약을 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가성비 커트라인이 2600주 정도라고 생각하고요. 7000주는 2주, 11500주는 3주, 15500주는 4주를 예상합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은 58,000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었는데 58,000주가 13.5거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13주를 배정받는다고 예상을 해야 되겠지만 운이 조금 좋다면 14주까지도 혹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종목도 환불기간이 4일이었지만 비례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는데요. 4,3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증거금은 약 1,000만 원이 필요했었고요. 4일간 이자 비용이 2,623원이거든요. 그래서 상장일에 7,400원 넘어가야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 공모가 대비 57% 상승한 가격이니까요. 이 종목도 상장일에 좋은 시세가 나오기를 바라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7월 중순까지 청약하는 종목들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았으니까요. 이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7월 공모주들이 후반부에 몰려서 청약을 진행하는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7월 2주차까지는 총 4종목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음 주인 첫째 주는 아우토 크립토만 청약합니다. 7월 3일 목요일과 금요일 일정으로 청약하니까요. 환불기간은 4일인 청약이고 그리고 7월 2주차에는 LS스펙, DB스펙, 그리고 IT캠이 청약하는 일정인데 LS스펙은 화요일과 수요일, 그리고 DB스펙과 IT캠은 목요일과 금요일 일정으로 청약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세 종목은 아직까지 증권신고서가 수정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스펙은 이 일정대로 청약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일반 공모주인 IT캠은 8월로 일정이 넘어갈 가능성도 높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청약하는 아우토크립트는 상단 공모가가 22,000원이고 308억 원을 모집하더라고요. 주로 자동차에 탑재가 되어 있는 소프트웨어들이 해킹을 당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솔루션을 사업하고 있는데 주관사가 대신증권이거든요. 오늘 청약이 끝났던 싸이닉솔루션도 대신증권이었으니까 다음 주에도 대신증권을 한 번 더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LS스펙은 모집하는 규모가 80억 원, DB스펙은 100억 원이니까 사이즈가 조금 작은 스펙들이고요. 그리고 LS증권과 DB증권이 주관을 하니까 스펙 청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증권사 계좌를 미리 준비를 해두시고요. 그리고 IT캠은 상단 공모가가 16,100원으로 322억 원을 모집하는데 이 종목은 의약품이나 디스플레이 등 여러 산업의 기초 소재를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관사는 KB증권에서 담당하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청약했던 종목들이 하나씩 상장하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GFC 생명과학이 상장하잖아요. 그래서 토요일 즈음에 한번 상장일 매매 데이터를 정리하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청약하신 분들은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